에피소드 1. 미니 에피소드 자색 시련. 내일 가차로 마음을 달래죠? 그럴까요? 좋아, 얘기한 대로 해봤어, 파우스트. 손에는 PDA가 달그락거리면서 인격패를 고정시키는 소리를 들으며 나는 앞에 선 파우스트를 쳐다보았다. 오늘은 네 번째 발푸르기스의 밤이 찾아온 날. 장소는 아마도 이전에 방문한 적이 있었던 과거 어느 시점과 가능성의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본사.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 시련이 찾아오면 그 인격들로 전투를 진행해 주시길 부탁드리죠. 인격패의 자리에 꽂혀있는 곳은 이전 발푸르기스의 밤에 건져 올렸던 로보토미 소속의 인격들. 아무래도 파우스트는 발푸르기스의 밤과 나 집중이 안 돼. <laughs> 돈키호테 생각에 집중이 안 돼. 어떡하지? 나 지금 읽는 건 이거 하는데 돈키호테는 뭘까? 자꾸 이 생각밖에 안 들어. <laughs> 안 그래도 너무 예쁘다고 생각한 내 최애 그 출혈 덱, 내 첫 그 뭐라 그래, 돌잡이 덱인데 그게 곧 나온다는 거에 대한 그 excitement도 너무 높은데 such a big reveal. 발푸르기스 밤에 한정적으로 건져 올릴 수 있던 인격들 간의 상하관계를 연구하고 싶은 것 같다. 뭐 어떤 인격으로 싸우든 나는 상관없긴 한데 일단 여기가 어딘지 정도는 설명하고 애초에 너희 둘. 맞아요. 두 분만 아는 얘기를 자꾸 속닥속닥 하시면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잖아요. 어, 맞아. 내가 하려던 말이 딱 그거라고. 화내면서 말할까 좀 절었는데 곱상하게 말 잘 바꿔서 말하네. 야, 고맙다. 네. 아, 네. 아. 성, 업. 성능 업그레이드라니 사람을 기계처럼 말씀하지 마세요. 이야기가 다른 방향으로 흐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였을지 파우스트가 헛기침을 하며 앞으로 나섰다. 이곳은 구 엘사의 정보팀이라는 부서입니다. 정보팀, 이전에는 분명 지휘팀이라고 했던 것 같구려. 매번 발푸르기스의 밤 올 때마다 하나씩 늘어나는 걸까요? 그런 것은 아닙니다. 당장 이 부서에 연결된 교육팀이나 안전팀도 출입이 가능한 곳으로 보이기 때문에 단지 처음 이곳으로 연결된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죠. 분석하다 보면 뭔가 알게 될 수도 있을 겁니다. 파우스트는 이전번 워프 열차에서 겪은 상황이 적잖이 충격이었는지 그 후로 계속해서 주도적으로 정보를 얻으려는 것만 같다. 또 언제든지 파우스트의 정보가 모이는 그곳의 연결이 끊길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 그나저나 살풍경한 곳이네요. 온통 보랏빛에. 그러게 말이다. 회사라서 그렇다기보단 사람이 일하고 지내기에 애초에부터 적합하지 않은 것 같단 말이지. 지휘관은 본인의 취향이 아니더라도 부하들의 사기를 위해 지내는 공간을 살갑게 꾸미거나 지원하는 법인데 이 정도면 이 부서의 머리는 제대로 된 인간은 아니겠군.
그 사람 한 명만의 이야기는 아닐걸요. 오티스가 천장을 쳐다보며 중얼거리는 데에 끼어들듯 이스마엘이 저 멀리서 무언가를 휘적이며 말했다. 뒤적거리며 말했다. 여기에 직원들이 낙서했던 게 좀 있네요. 세피라라고 하는군요. 우리 세피라 어쩌고 하는 좀 심한 욕인데요? 내가 직접 읽지. 네, 메르소 그런 욕을 전부 다 읽어서 나열할 필요는 없어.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문서를 읽고 내용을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이상입니다. 욕은 안 읽었어. 욕은 없었는데 듣는 사람까지 주눅들게 하는 심각한 이야기였어. 부서의 책임자끼리 고성이 오가는 싸움이 드문 일은 아니긴 합니다만 차라리 그렇게 치고받고 난 후에 서로 푸는 게 나았을 정도의 내용이군요. <laughs> 수감자들의 말대로 세피라끼리는 기본적으로 사이가 많이 좋지 않았던 것 같다. 혹은 직원들에게 전혀 신뢰받지 못한 세피라던가. 이 말쿠트라는 세피라. 말쿠트? 우리가 저번에 시련과 싸웠던 부서인 지휘팀 세피라인가 보네. 직원들을 사지로 몰아놓고 부품처럼 써먹는 게 당연하다는 느낌으로 말하네. 날개는 날개인가 봐. 네, 여기 호드라는 교육팀 세피라와의 대화 기록도 있네요. 처음에는 꽤 의견 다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다툴 만한 상황을 피하게 된 것 같네요. 자기 직원들을 금쪽하게 아끼는 것 같던 걸. 아무 그건 그것대로 피곤하겠지만. 그렇다면 본인 또한 마음고생이 있었을 거예요. 직원의 불만을 아예 듣지 못하지는 않았을 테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이들을 위한다. 그런 이름의 마취제를 스스로에게 계속 놓았을지도 모르는 일이요. 예소드라는 자는 이곳 정보팀의 이거는 그런 거죠. 그 로보토미 팬들을 위한 그런 플러스 요소? 그래가지고 그거 아는 사람들한테 좀 전작 설정 갖고 오케이 오케이. 독사라고 불렸나 보만 직원을 물고 다녔던 겐가? 비유라는 것을 알도록 다소 피곤한 유형이지만 책사로 두기엔 나쁘지 않았을 텐데 여기 일정을 완벽하게 기록한 것이 있군. 저 전자달력과 비교하면 지금의 일정은 시련에 대한 설명을 하기도 전에 시간이 다가와 버렸군요. 문서를 좀 더 일찍 읽었으면 좋았을 것을. 오티스의 한숨과 함께 로비의 불빛이 텅 하고 바뀌더니 땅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놀라진 않았어. 시련이 올 것이라고 말했었으니까. 정보 없이 싸우는 건 좀 곤란하긴 하지만요. 그래, 저게 대체 뭐야? 벌레? 저렇게 먼데 이게 크게 보이다니! 비밀에 가까운 돈키호테의 외침과 그 손끝을 쫓아가 보니 형언하기 어려운 형태의 무언가가 멀찍이부터 꿈틀대고 있었다. 안전팀 복도에도 발생했군요. 그렇다면 또야 또. 파우스트, 저것들이 달려들기 전에 뭔가 말해줄 수 있는 건 없는 거야? 나는 또다시 공중에서 굴러떨어지기 시작한 보랏빛의 알 수 없는 굼벵이 같은 것을 보며 외쳤다. 으.
큰 의미는 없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지만 달려들지는 않을 것입니다. 속도가 느린 개체라고는 보고가 있었고 오히려 색은 자색 때는 여명. 자색이라면 자세한 이야기를 할 틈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안전팀이 있는 쪽부터 제압을 시작해야 합니다. 아마도 정보팀과 교육팀도 금세 같은 상황이 될 것입니다. 어? 저 빨리 잡아야 한다는 거야? 네, 이곳만이 아닙니다. 모든 부서에서 발생할 테니 이곳을 처리하고 빠르게 다른 부서를 찾아보지 않는다면? 않는다면? 알고 싶지 않은 난장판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겠죠? 부서의 클리포트 카운터가 전부 0으로 바뀌어버릴 테고 환상체가 전부 튀어나온다는 말이려고요. 그건 또 뭔 개소리야. 워프 열차 타다가 온 지 얼마나 됐다고. 그러니까 잔말 말고 무기 들어요. 자, 먼저 갑니다. 솔직히 이거 읽으면서 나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해서 내 마음은 벌써 7장에 있거든. 그래가지고 지금 막 더빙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내 마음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laughs> 난 아직까지 나 지금 눈만 감아도 지금 노란색 머리에 일렁이는 그 빨간색 깃털 옷이 자꾸 생각나가지고 솔직히 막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2화는 다음에 하기로 하자. 아무리 봐도 지금 이 상태로 2화를 봐봤자 뭘 하는지도 잘 모를 것 같아.